천사 고마워.
처리할게요.
천사 고마워. <laughs> 연주를 시작할게. 붕괴. 아기야, 떨어져줘.
회개는
침묵의 시작. 나와 함께. 하늘을 고하라. 바람이여, 휘몰아쳐라.
천사 고마워. 아, 서곡은 화려하게.
나아질 거예요. 굴복하지 않아.
천사 고마워. 널 위한 시와 마지막 한 곡이야. 파괴.
그 바다요.
밀려오길.
심판의 파도!
뒤덮는 파도! 이 검으로 악을 멸하겠어!
천사 고마워. 빠르게.
새롭게 탄생하리.
천사 고마워. 연주를 시작할게. 붕괴.
그분의 가호.
아기야, 떨어져줘.
진실이여.
드러내길. 보다 파멸. 응? 파멸을 고하라. 바람이여, 휘몰아쳐라.
천사 고마워.
은하의 조율.
천사 고마워. 들려? 운명의 하모니. 인면.
그분의 가호.
아?
회개는
침묵의 시작. 강림! 정지! 뒤덮는 파도! 파도여, 천지를 갈라라!
천사 고마워.
생명의 교향곡. 완벽한 헛수고야. 귀 기울여봐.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아들아, 더 많이 분위기를 띄워줘.
좀 더 있어줄까? 독이여, 심연을 삼켜라. 흘러 넘쳐. 음? 응? 증주. 생명의 교향곡. 생자 사이에 마치 죽음에서 피어난 꽃처럼.
화려하게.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기묘한 폭풍. 아들아, 더 많이 분위기를 띄워줘.
좀 더 있어줄까? 독이여, 심연을 삼켜라. 응, 파멸. 함께 시들자. 생명의 교향곡. 떨어 절규해라. 노래해라. 마음은 무덤이 될 수 없어.
화려하게 소통할 시간이야. 폭풍의 제조기. 아들아, 더 많이 즐거운 를 띄워줘.
바다의 축복을 만끽하길. 뭐? 음, 일멸. 핫. 완벽한 헛수 생명의 교향곡. 떨어진 생자 사이에 한숨은 과거의 영.
화려하게. 여기부터는 애드립이에요. 기묘한 폭풍. 아들아, 더 많이 분위기를 띄워줘.
괜찮아. 내가 있잖아. 더 깊이 심해 속으로. 음, 증주. 생명의 교향곡. 완벽한 헛수고야.